여러분, 챗 GPT 하면 OpenAI 떠올리시죠? 모두가 무적이라고 생각했던 이 거대 기술 기업의 이미지를 와르르 무너뜨린 내부 메모가 하나 유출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그 충격적인 내용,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뒤숭숭한 분위기라는 말, 이게 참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테크 기업 CEO가 내부에서 쓸 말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공식 석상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진짜 날것 그대로의 불안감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밖으로는 우리가 최고다 하는 성공 신화를 보여줬는데 알고 보니 안에서는 경쟁자 때문에 불안해하고 또 돈 문제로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었다는 뭐랄까 그 민낯이 드러나 버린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 바로 그 문제의 메모는 도대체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OpenAI 내부를 발칵 뒤집어 놓은 그 메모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이 메모가 나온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하필이면 경쟁사인 구글이 어마어마한 성능의 AI를 딱 발표한 바로 그 직후였거든요. 이건 뭐 OpenAI의 위기감이 외부의 강력한 라이벌, 바로 구글 때문에 시작됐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럼 OpenAI를 이렇게까지 흔들어 놓은 그 외부 압박이라는 게 대체 뭐였을까요? 네, 바로 다시 살아난 거인, 구글입니다. 구글이 어떻게 OpenAI의 독주를 위협하기 시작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CEO인 샘 알트만이 자기 입으로 경쟁사를 이렇게 인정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만큼 구글의 기술력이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싶을 정도로 위협적이라는 걸 내부적으로도 인정한 셈이죠. 구체적인 데이터를 보면 이게 더 확실해집니다. AI의 핵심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추론이나 코딩 작업에서 구글의 제미나이가 OpenAI의 최신 모델을 앞서고 있잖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OpenAI가 오랫동안 쌓아온 기술적인 해자, 그러니까 다른 경쟁자들이 쉽게 넘을 수 없게 만든 그 성벽이 사실상 무너져 내렸다는 뜻입니다.
결국 업계를 이끌던 선두주자에서 이제는 뒤쫓아가는 추격자로 입장이 완전히 뒤바뀐 겁니다. 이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냐면 OpenAI의 전략 자체를 뿌리부터 흔들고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요요 부리던 1등이 아니라 이제는 살아남기 위해 위험한 베팅까지 해야 하는 그런 도전자가 된 거죠.
자, 이렇게 경쟁이 치열해지면 당연히 돈 문제가 따라오겠죠? 외부의 위협이 곧바로 재정적 위기로 이어졌습니다. 지금부터 보시게 될 숫자들은요, 정말이지 충격적입니다.
보세요. 2025년까지만 해도 세 자릿수, 그러니까 막 100%씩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수익률이요. 불과 1년 뒤인 2026년에는 최악의 경우에 5%까지 뚝 떨어질 수 있다는 예측이에요. 이건 뭐 고속도로를 시속 200km로 달리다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단순히 실적이 좀 나빠졌다, 이 수준을 넘어서 회사의 미래 가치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위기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 아, 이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2028년까지 예상되는 누적 영업 손실이 무려 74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100조 원에 가까운 돈이에요. 100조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 웬만한 국가 1년 예산에 버금가는 돈입니다. 회사의 존립 자체를 걱정해야 할 수준인 거죠. 심지어 경쟁사랑 비교해보면 이 심각성이 더 와닿습니다. 경쟁사인 앤스로픽은 2028년이면 이제 손익분기점을 맞춰서 안정적으로 가려고 하는데 OpenAI는 바로 그 똑같은 해에 이렇게 엄청난 적자를 예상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정말 극과 극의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웃긴 거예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수익성? 그건 내 10대 관심사도 아니야 라며 자신만만하던 사람이 이제 와서 경제적 역풍을 걱정하고 있으니 말이죠. 그만큼 회사가 처한 현실이 정말 급하고 심각하다는 걸 스스로 인정한 셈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위기가 찾아온 걸까요? 이게 단순히 OpenAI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더 큰 시장의 흐름, 그러니까 한때 뜨거웠던 기업들의 AI 도입 열기가 점점 식어가고 있다는 그런 현실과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 한번 보세요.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기업들이 야심차게 우리도 AI 도입하자 하고 시작한 시범 프로젝트의 무려 95%가 실제로는 도입도 못 해보고 실패로 끝난다는 겁니다. AI에 대한 장밋빛 기대와 막상 써보니 별거 없더라는 그 현실 사이의 간극이 이렇게나 큰 거죠. 그래서 나온 말이 바로 이 선반웨어라는 단어입니다. 말 그대로예요. 비싼 소프트웨어를 잔뜩 사놓고는 쓰지는 않고 선반 위에 고이 모셔둔다는 뜻이죠. 안타깝게도 많은 기업들에게 지금 이 생성형 AI가 바로 그런 선반웨어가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메모에는 더 구체적인 사례들도 나와요. 마이크로소프트나 세일즈포스 같은 정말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거대 파트너사들조차 AI 도입 속도를 늦추거나 프로젝트 규모를 줄이고 있다는 거죠. 이건 시장 전체가 얼어붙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밖에는 볼 수 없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분석은 이 현실에 거의 쐐기를 박습니다. AI 인프라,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짓는 데 들어가는 돈은 거의 4배나 늘어서 연간 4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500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정작 그만큼 돈을 벌지는 못하고 있다는 아주 뼈아픈 지적이죠. 한마디로 묻지마 투자의 시대는 끝났다는 경고입니다.
자, 이렇게 안팎으로 겹겹이 쌓인 위기 앞에서 OpenAI는 과연 어떻게 대응하려고 할까요? 그들의 새로운 전략, 이른바 전시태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이 한마디, 우리는 무적이 아니다. 이게 모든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스스로의 약점을 인정하는 것. 이게 바로 회사 전체의 마음가짐을 완전히 리셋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표현이죠.
더 이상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이기는 승자가 아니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이제는 생존을 위해 정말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처럼 싸워야 한다는 전시태세로의 전환을 선언한 거죠. 이건 뭐 회사 문화와 생각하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뜯어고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전략의 핵심은 이겁니다. 당장 눈앞의 경쟁에서 좀 뒤처지더라도 괜찮다. 우리는 궁극적인 목표인 초지능 개발에 모든 걸 집중하겠다. 그리고 그동안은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고 이 힘든 시기를 버텨내겠다. 이겁니다. 심지어 내부적으로 채용을 중단한다는 소문까지 도는 걸 보면 정말 독하게 긴축 경영에 들어갈 모양이에요.
결국 이 유출된 메모 한 장이 OpenAI의 화려한 성공 신화 뒤에 감춰져 있던 그늘, 그 취약성을 세상에 드러낸 셈입니다. 자, 이제 질문은 이것 하나만 남습니다. 이 위기는 과연 OpenAI 독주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현실을 냉정하게 받아들이고 더 강하게 돌아오기 위한 재도약의 출발점이 될까요? 그 답은 앞으로 OpenAI가 우리에게 보여줄 행보에 달려있겠죠?